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입니다.
아, 안개가, 안개가 엄청 심합니다. 심해.
다음 안내까지 직진입니다.
저 앞에 비상등 켜고 가는 차가 선명하다가 흐리다가 안 보이다가 안개가 좀 약해지면은 괜찮게 보이다가
오백 미터 앞 칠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입니다.
좀 약해졌네, 안개가. 아, 저 뒤에부터 한참 따라가는 거예요. 안개길 좀 안 좋으니까 앞에 차 따라가면 좋잖아요. 예. 어? 앞에 또 있었네? 아하, 두 대가 같이 가는 거였구나.
잠시 후 칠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저 뒤에부터 한 대만 봤는데 신호등 걸리니까 앞에 차도 보이네. <laughs> 초행길도 잘 모를 때는 앞에 차를 두고 따라가는 게 편하잖아요. 그죠? 네. 비가 올 때도 그렇고 눈 올 때도 아주 심할 때 앞에 차 따라가는 게 더 좋아요. 그죠? 네. 안개가 심하니까 잘, 저는 이 길을 잘 몰라요. 그래서 앞에 차를 따라가는 중인데 덕분에 좀 편하게 갑니다. 예. 안개가 심한 길, 저는 아산까지 가는 중인데, 아산 야간 운행을 많이 하다 보면은 안개길을 자주 접할 수가 있어요. 요즘에 또 가을에는 안개가 좀 심하잖아요. 기온차 심하다 보니까 안개가 아주 심합니다. 낮에 기온은 밤 기온 차이가 많이 나니까 안개가 심하거든요. 네. 자, 모두 조심조심 안전운전 하시고요.